그러니까 냉기 습기가 이제 여기서부터는 정상적으로 이제 밀면은 이 주류뚝 앞에 모든 열기가 정상적으로 돈단 말이 이렇게. 우리가 강난이 났을 때 이렇게 사관을 눌리고 뭐 따고 하듯이 이 숨통을 대는 게 서로 밀어준다고요. 냉기는 땡겨주고 열기는 밀어주고 요 제일로 취약지점 여기 습기를 임시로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자동차도 예열을 해야 되잖아요. 예열을 시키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정상적으로 이 주류뚝으로 이렇게 밀려가지고 조금 식은 거는 깔아앉으면서 양쪽 배영부레가 이게 개자리야, 이게 이 개자리야. 개자리로 앉아 미쳐가지고 일로 앉아 연기가 올 거 아니에요. 오면 앉아 더 낮은 무거운 냉기 습기는 자침관으로 빠져버리고, 자침관으로 빠지고, 그러니까 이 상추관으로 미니까 이 자침관으로 그냥 아궁에서 미는 그 힘으로 나오는 자침관 속도는 어제 구경했는데 이 상추관에서 밀어주니까는 훨씬 힘이 있으니까는 이 자침관으로 연기가 굉장히 빨라. 저기 큰 방이니까. 그게 이론적으로는 큰 방이면은 자침관 속도가 더 늦을 거 아니야, 그죠? 아궁에서 크니까는 이까지 못 미치니까 더 늦은데 실제로 해보면은 이 상추관으로 막 밀어주니까 압력이 있으니까는 자침관으로 연기가 굉장히 빠르더란 말이야. 큰 방이니까 빨라야 되거든. 그래 운목이 뜻이지.
<clears throat> 그게 이게 이제 자침관이 저리로 나옵니까?
자침관. 일로 해가지고 아궁 옆으로 나가버리는 거지.
아, 그러니까 저 자침관 끝이 어딘데요, 지금?
꽃은 아궁 옆에 있지. 그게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여기까지는 안 빼놨어.
아, 예.
그러니까 저서 일로 오면은 저 밑으로 와야 되는데 그러면 너무 깊잖아요.
예.
그러니까 옆으로 이렇게 빼버려야지.
모형을 만들어 놓은 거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빼버려야지.
옆으로 빼더라도 저기보다 낮아야 될 거 아닙니까?
아, 여기보다 난 게 아니라 개자리보다만 낮으면 돼.
아, 그것만 낮으면 된다고요?
냉기 습기니까 개자리만 바닥보다만 낮으면 돼.
예.
냉기 습기는 여기보다 낮으면 더 좋지만 여기까지는 필요 없고, 개자리에 냉기 습기가 안 빠지면은 맞짱 헛일이 되니까는 개자리 바닥보다는 약간이라도 냉기 습기 관계없어.
그 개자리보다만 낮으면 되고, 여기 아궁이하고는 관계없다.
그리고 옆을 빼버려야지.
근데 이거 벽돌을 이렇게 쌓아놓은 거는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아, 이거 학생들이 쌌는데 정식으로 싸면 요 중간 요런 싸줘야 되는 거야, 이렇게.
예, 예.
그렇죠.
예.
구들장이 올라가도록.
근데 학생이 싸다 보니까 한쪽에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간 거예요.
예. 그래서 나는 이상하다.
요것이 아궁이면은 여기서 5cm 넘으면 여기서 5cm 나와야 돼.
<laughs> 이상하다 이랬지. 예, 예, 그러니까 구들장만 얹어지도록.
예.
예.
그게 이만한 이 40이면은 5cm 넘으면 여기서 5cm, 10cm 넘으면 10cm가 센터로 놔야 되는데 학생들이 싸니까 이거 비스듬하게
그러니까, 예, 예. 아, 그렇지. 이상하다, 나는.
올 때마다
잘못하면 학생이요.
어.
조금씩 일을 시켰어. 그래가지고 지금 얼추 앉아 형틀 첫 문제는 노가다하고 갔어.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는 싸고 하니까
고생, 그래도
그리고,
지금은 이제 설명 정도 할 수 있을 정도.
고생하는 걸 더 재밌어해. <laughs>
아까 여기다가 뭘 자꾸 충충 얹은다 하는데, 뭐.
이 부분은 여기는 이제 완전히 그 아궁이니까 여기는 막으면 안 돼.
예.
여기서 불이 이렇게 불이 이렇게 원을 터지니까 여기는 막으면 안 돼.
돈상.
요 구두짝만 놔야 돼.
그러니까 여기가 흩은 고래식으로 불이 퍼지도록 한다 이 말 아닙니까?
그렇죠.
그죠?
허튼 거를.
예.
그래가지고 연도는 제대로 했네. 연도도 조금 이쪽을 봐야 되니, 그죠? 그게 연도가 이게 없어야 돼. 원래는 두 개가 없고 20에 40으로 떫어놔야 그게 정상적인데, 예, 굴뚝으로 연도로만 해야 되는데, 이제 그 못할 경우에는 이 파이프 두 개를 이렇게 중첩해놔도 밑에가 이제 냉기 습기가 있고 위에는 온기와 연기가 나가더라고.
굴뚝으로만. 예, 예, 예. 그러니까, 예.
그래서 이 간편하기 위해서 저렇게 했는데 원래는 이렇게 두 개를 묻지 말고 이 규격으로 떫어놔라 그지. 그러면 밑에는 항상 냉기 습기가 이 자침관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나가고 위에는 정상적인 온기와 연기가 막 배출되게.
이제 연통 두 개의 넓이만큼만 공간만 확보해 놓으면 된다 이거죠.
그렇지. 이 200mm가 굴뚝이면 200mm 폭에 냉기 습기층을 주면 400mm로 내려가는 거지.
400mm. 그 공간만.
예, 공간만 떼나면 돼.
예, 이놈을 이제 설치하는 게 이게 상당히 문제네.
그리고, 예, 그리고 요거는 고래 바닥에서 이게 고래 바닥이 될 게 여기 큰 방이니까 이 고래 요 구들장 놓으면 요것이 고래 높이야.
예, 예, 예.
고래 높이보다는 한 10cm 정도 내려가 가지고 이걸 묻어놔야 돼. 고래 바닥보다 약간 낮는 게 안 낫겠어요? 이렇게 와가지고 나가야 되니까.
그렇죠.
그리고 연도의 높이는 요 45cm. 이 방바닥에서 구들장에서 45cm가 연도의 상층이 돼야 돼. 그러면은 열기가 여기 뜨겠잖아요. 그죠? 여기 뜨니까 연도가 밑으로 내려가면은 이 높이만큼 불이 퍼진단 말이에요. 저 안 뜨신 데가 열기가 갈 거 아니에요. 이 연도가 여기 높으면은 높은 열기가 바로 빠져버리니까 그 열기가 저 옆으로 안 가겠잖아요.
예.
그 45cm 한 자반을 내려오면은 뜨신 공기가 요 위에가 짱바가지가 있다는 결론이지, 그지?
그 열기가 저 옆으로 퍼진단 말이야. 이 열기가 이게 45cm 내려놓으면은 이 열기가 이렇게 퍼진다는 거야. 그 식은 거는 다운되면서 연도로 나가고 계속 새로운 열기, 높은 열기가 도는 거는
이 45cm를 낮추는 건 어디, 정확하게 어디를 기준을 해야 돼요?
이 구들장 밑에, 예.
구들장 밑에서 45cm로 내려가라.
예, 요 구들장 될 거 아니야.
예.
그래서 45cm가 여기
예. 그래, 이제 이게 굴뚝, 그, 상층부다, 이 말이에요.
상층하고 하층하고.
예. 예.
예. 요것을 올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배연이 빠르겠죠? 예?
그 대신에 덜 뜨겁겠지.
배연이 빠른 대신 이게 불은 밀겨 오는데 옆에가 안 뜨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
열이 안 못 미치니까. 또 요거를 더 낮출 경우에는 배연 속도가 늦어지겠죠. 늦었는데 더 멀리 이 열층이 진행하겠지. 수평으로 가는 거니까.
요거는 두께는 뭐, 그렇게, 큰, 예.
20에 40.
20에 40으로.
썰어 놓으면 돼.
예, 예.
이거는 그러면 대동연도 고래는 형성을 안 해놓은 거네.
대동연도는 여기 그거는 이제 특이한 거니까.
큰 방에. 예.
그래서 이제 여기서 한 가지 더 이제 우리가 배울 것은 이거 이게 이제 보도랑이야, 보도랑. 개자리는 깊고,
예.
이것이 저 6m까지 방이 있다면 요 옆에 이게 벽체야, 이게 벽체, 건물 벽체, 건물 벽체고 이게 고래 바닥이야.
예. 예.
고래 바닥보다 한 20cm 정도로 낮춰주면은 여기에 냉기 습기가 저기 없으면은 냉기 습기 많으면 냉기 습기 올라온단 말이야. 근데 이게 있으면 냉기 습기 올라오다가 일로 빠지겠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낮은 대로 해가지고 계자리를 해가 좌측으로 거야. 이 보도랑이에요. 뭐 대동연도를 한다면은 요거를 좀 더 파가지고 저기서
예. 두 개. 예.
고정해가지고 이렇게 빼면은 보도랑을 더 깊이 파, 개자리 형형으로 파버려. 20에 40, 20에 30 하니까 50은 파야 되니까. 저온 배연은 30, 고온 배연은 20 파줘야 되니까. 이 대동연도로 하면 되지. 굴뚝이 이쪽에 있으면. 굴뚝이 저쪽에 있으면 저쪽을 파야 돼. 대동연도는 저 실험을 했기 때문에 알겠잖아요.
근데 선생님, 이게 이제 이 건물 외벽이라 이러면은, 예? 그 요 사이에는 이 보도라이라 이러면 여기도 구들장을 어떤 식으로 얹어야 됩니까?
여기 이제, 이게 이제 건물 벽체면은, 이제
예.
바로 콘크리트 친 것도 밑에서부터 이게 한 단 이렇게 쌓 올려야 되고, 예? 쌓 올릴 때 이거 붙이지 말고 이거 띄가지고 마름을 채워주면서 쌓 올려야 돼. 안 그래갖고 연기가 벽을 안 타.
예. 예.
그러면 기초를 하려면 이만큼 잘라놔야지. 열로 더 기초가 넓어지고, 이건 기초가 좁잖아요. 이만큼이 건물 기초가 되고 하나를 요만큼 잘라줘야지, 이렇게 턱걸이를.
기초를 할 때,
그러면 턱걸이를 이렇게 졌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기초고, 이렇게 기초고 여기 턱을, 이게 이제 구들 벽체 구들장 받침 턱이라 그래. 여기다 구들장 이렇게 놓으면 되겠잖아요. 그 여기 놓는 거지. 이렇게 놓고 여기다 이제 마른 흙을 치우고, 구들장이 여기 갬돌 놓으면 구들 50cm 한 이만장 안 오겠냐고. 그럼 여기 뭐 요거 내두고 여기서 50cm가 요만치 50cm면 여기다가 갬돌 이렇게 받쳐야지 이렇게. 그리고 요까지 절반 오게 딱 구들장 놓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제 같은 경우에는 뭘 얘기하냐면은 황토 이제 벽을 쌓아놨단 말입니다.
예. 예, 황토.
그 여기는 턱아리가 없잖아요.
예, 그 밑에 쌓 올려야 돼.
그러니까 이게 한 단 정도 이런 식으로 쌓아 올려가지고 받침이 나오도록 해줘야 돼.
이렇게 싸면 안 되지. 이렇게 싸면 안 되지. 좁으니까 마른 흙을 치울 수 없잖아요.
예.
원래는 이 정도는 싸줘야 된다고, 벽에. 그래가지고 구들장이 5cm는 이게 덮여야 되잖아요. 그럼 5cm는 마른 흙을 가야 되는데, 이게 이제 너무 하면 요렇게 나는 싼다고 싸고, 구들장이 한 3cm만 걸치도 이게 안 내려가.
마른 흙을 넣어야 된다.
이게 내려간다면은 억수로 한 1톤을 눌려도 안 내려가. 그게 한 절반하고 한 3cm의 마른 흙을 치운다고. 이렇게 싸면 쉬운데. 그러니까 이거를 쌀 때 이렇게 싸지 말고 3cm 띄어가 싸줘요. 여기다 마른 흙을 채워주면서 이렇게 싸 올려, 이렇게. 이처럼 이래 놓고 여기다 이제 마른 흙을 이어가면서 싸 올려. 그래가지고 구들장을 이렇게 다 쌌으면은 마른 흙까지, 이까지 구들장 놔줘야지. 너무 붙이지 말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마른 흙을 치워줘야지. 싸 올려야 돼. 안 그러면은 구들장을 이렇게 붙이면은 연기가 다 타가 있는데, 연기 그 귀신 같은 거 다 저 막 벽 다 나와.
그럼요. 기가 막히게 빠져나가지 뭐.
그 마른 흙을 막
그리고 집도 다 베려버리고.
그게.